What's going on?
사이어.
그래서 018 바꿔드렸습니다.
20?
020은 없는 번호거든요.
020 20대 빵. 와.
그래 0대 10은 진짜
이거 너무 심한 거 본 적 있나요? 아니요. 저는 못 본 것 같은데요.
못 본 번호예요.
이거 없는 번호예요.
네.
퍼펙트인데요. 020 kill perfect.
경기 마무리 됩니다.
21
GG
GG.
0대 21 21 kill. 어?
와.
아, 적절한 비유가 생각이 안 나요 지금.
네.
그 정도로 충격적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프리카 담원의 nuclear bomb 같은 엄청난 파괴력.
누적이 되고 있는데
아, 자르반 입장에서 본인이 먹고
저희도 잠깐 눈이 리신이
예.
잠시 게임이
선수한테도 혹시
그래서 뭔가 이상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체크를 좀 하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건지.
사건을 분석하고 있는데
리신이 가버렸어요.
나메크 성으로 날아간 것처럼
승천했어.
갔다 올게.
전공술이
예.
클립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것도
이렇게 해서 이제 리신이 들어갑니다.
네, 그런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갔어요. 예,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갔어요. 그래서 우와!
예, 하늘로 갔어요. 하늘로 가서.
버텨.
둘 다 위험해요.
버티기 안 버티네요.
하나만 깨져도.
버티기. 안 버티네요.
하나만 부셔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서로.
언제까지
직전.
언제까지
예, 여기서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먼저 떠요.
예, 여기 공허 와요, 공허 와요, 공허 친구. 오.
야,
또 왔어요, 또 왔어요.
화려.
화려. 터졌어요. 자, 뒤에서요, 여기 하나가.
거리계산 거리계산.
2대2. 친구 하나.
이제 화력이
밀고 들어오세요. 터졌어요.
화력이 부족해요.
GG.
Suicide. You know it's a night for
등장해야 됩니다.
그거 없이 어떻게
지휘자 왔어요.
근데 자,
근데 이게 지휘가 잘못됐는데요?
네, 클리어를 클리어.
이게 근데 관중들이 이해를 못했어요.
빅토르 있어요.
아펠리오스 그렇죠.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고. 네.
그러니까 지휘는 했는데 관중이 그 지휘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뭐 전설의 2군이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그렇죠.
물론 뭐 요즘 애초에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냥. 13승 1패라니까요.
그리고 DRX 머리가 아플 게 이거 교체해야 돼 말아야 돼 얘기 나옵니다.
아, 그렇죠.
이거 1.4 것 같은데요.
넥서스 1.4, 넥서스 CL도 가능합니다. 와, 변이 또 잡고
어떻게든 막아보자. 그렇죠, 이거.
네, 킬링 조합을 DRX가
GG.
완성이 될까요? 완성이. 자, SCV 다 나옵니다. 완성. 야, 완성이 안 됐어요, 일단은.
아니 supply 깨야지.
와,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요, 여러분들. 야, 사드론. 야, 배병호 이렇게 빨리 끝나나요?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진짜로. 컴퓨터 재부팅 시간보다 게임 시간이 더 금방 끝날 정도로. 배병호, 아니 거기다가 패자전에서 이런 사드론을 한다? 와, 나는 못해.
너무 가슴 아픈데 이렇게 돼야 돼? 진짜.
아니 안전하게 하지. 큰 입구 막지 말고 맞지. 어차피 본진에서 시작하면 되지 않아? 어차피 본진 미네랄 가스 많은데 왜 굳이 여기를 막아야 되지?
야, 근데 사드론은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이거는.
아, GG. 아, 사드론 맞고 끝나면 진짜 개빡치겠다.
무승부 경기가 기억이
예. 그것도 이제 저그 대 저그전에서 이런 경기
특히 GSL에서
한 번도 본 적 없을 정도로 좀 난해한 상황이거든요.
네. 서로 싸움을 안 한 상태로 5분이 지속되고 5분이 넘어가고 있는 상태라.
이거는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개입해야죠.
네, 5분이 넘어서 심판이 네, 바로 가서 지금 이야기를 해야죠. 나와서 한번 싸우나요?
이효 선수 답답해서 아니 이게 내가 러시 간다.
먼저 답답해서 기다리다가 야, 그냥 싸우자. 아니야.
영 에너지도 다 차서.
아니야. 싸울까?
어차피 무승부다라는 걸 이 싸움 자체가 내가 이겨도 무승부.
아니야. 네.
그리고 이 싸움을
네. 자, 무승부.
근데 한 시간 여기서
이거 몰라요.
<laughs> 이건 쉽게 예측할 수 없는.
네, 이거.
자. 오. <laughs> 이거는 이거는 차량에 탑승해서 운전석에 앉아보지 않는 이상 쉽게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예상 못하죠. 네. 네.
맞습니다. 이거 솔로에서 자주 쓰는 방법이긴 한데.
자, 이거 같이 가서 한번.
오,
데미지 받았어요, 진짜.
그럼 더 신경 못 쓰죠.
네.
네. 음료수 먹을 수는 있나요?
아우, 지금 머리에 피 쏠려요.
네, 갑자기 이제 음료수를 마시거나 진통제를 먹게 되면은 약병이 굴러다니고 빈 캔이 굴러다니거든요.
네.
까지 붙다 보니까
이게 안쪽을 지금 타이밍 때 볼 수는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체력 회복하는 것도 거의 불가죠.
네.
아니 혹시라도 들킬까봐.
그렇죠.
무섭잖아요.
네.
What's going on?